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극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비밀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참깨입니다. 그저 한 스푼의 작은 씨앗이 어떻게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지 상상이나 해보셨나요? 참깨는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피부 건강, 심혈관 건강, 뼈 강화, 체중 관리, 면역력 증진까지 우리가 흔히 생각하지 못하는 다양한 건강 효과를 지닌 진정한 슈퍼푸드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참깨가 이렇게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작은 씨앗 안에는 세사민, 비타민 E, 불포화 지방산, 그리고 항산화 성분들이 가득 차 있어 우리 몸을 전방위적으로 보호하고 치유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참깨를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노화가 늦춰지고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되며 심지어 뼈도 튼튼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고 체중도 관리하며 소화도 개선할 수 있다는 사실이 믿어지시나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단지 참깨 한 스푼으로 가능하다면 그 효과를 놓칠 수 없지 않겠어요? 이 영상에서는 참깨가 어떻게 여러분의 일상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과학적 연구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자세히 설명할 것입니다. 참깨의 숨겨진 효능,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 기원 및 역사. 참깨는 고대 아프리카에서 기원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후 인도, 중동, 동남아시아 등지로 전파되었습니다. 참깨 재배는 최소 삼천 년 이상 된 것으로 추정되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름작물 중 하나입니다. 바빌로니아와 아시리아 문헌에서는 참깨 기름이 약용과 제사에 사용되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대 이집트에서도 참깨가 중요한 식재료로 사용되었습니다. 힌두교와 불교에서 참깨는 정화와 신성함을 상징하며 종교의식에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참깨는 중국과 한국, 일본 등 아시아 지역으로 퍼져 다양한 요리에 필수적인 재료가 되었습니다. 이. 참깨의 건강 효능. 참깨는 그 작은 크기 속에 놀라운 건강 효능을 지닌 슈퍼푸드로 고대부터 다양한 문화에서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식재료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참깨에는 풍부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어 신체의 여러 기능을 지원하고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참깨의 건강 효능은 그 안에 포함된 다양한 영양소와 화학적 성분 덕분에 가능합니다. 여기에서는 참깨가 제공하는 주요 건강 효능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심혈관 건강 증진. 참깨는 심혈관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참깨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 특히 올레산과 리놀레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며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의 농도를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과정은 혈압을 낮추고 동맥경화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참깨에는 세사민이라는 성분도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항산화제 역할을 하며 염증을 줄이고 혈관의 건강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식물 스테롤이 참깨에 포함되어 있어 이 성분은 체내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차단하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뼈 건강 강화. 참깨는 칼슘과 마그네슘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한 식품입니다. 참깨 백 그램에는 약 구백칠십오 밀리그램의 칼슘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우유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칼슘은 뼈의 구조를 유지하고 뼈의 밀도를 강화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또한 참깨에 포함된 마그네슘은 칼슘이 제대로 기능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참깨는 비타민 K와 구리도 함유하고 있어 칼슘과 함께 뼈 형성을 촉진하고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런 이유로 참깨는 골다공증 예방과 뼈 강도를 높이는 데 매우 유익합니다. 항산화 효과 및 세포 보호. 참깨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자유 라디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세사민과 세사몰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체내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노화 방지뿐만 아니라 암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참깨에 포함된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E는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촉진하여 피부 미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소화기 건강 개선. 참깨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으로 소화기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참깨 백 그램에는 약 십일 그램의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 장의 건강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돕고 배변을 원활하게 하여 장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참깨에 포함된 리그난 성분은 장의 해독을 돕고 대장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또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며 식사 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과식을 방지하는 데 유익합니다.
혈당 관리 및 당뇨 예방. 참깨는 저혈당 지수 지아이 식품으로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지 않기 때문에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참깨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불포화 지방산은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당뇨병 환자뿐만 아니라 당뇨병 예방을 원하는 사람들에게도 유익합니다. 또한 참깨의 마그네슘은 인슐린의 작용을 도와 혈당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마그네슘이 결핍된 경우 당뇨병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참깨를 꾸준히 섭취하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피부 및 머리카락 건강. 참깨는 피부와 머리카락 건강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영양소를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참깨에 포함된 비타민 E와 세사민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피부의 노화와 주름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오메가육 지방산은 피부의 염증을 줄이고 건조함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참깨는 아연과 철분도 포함하고 있어 머리카락의 성장과 건강을 지원합니다. 아연은 모발의 성장을 촉진하고 탈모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철분은 두피에 산소를 공급하여 건강한 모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면역력 강화. 참깨는 비타민 E, 아연, 셀레늄 등 면역력 강화를 돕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E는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하고 체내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하며 아연은 백혈구의 생성과 기능을 돕습니다. 셀레늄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면역 반응을 촉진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참깨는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하여 질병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체중 관리 및 다이어트 지원. 참깨는 건강한 지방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촉진하고 포만감을 증가시켜 과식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참깨의 불포화 지방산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내 지방 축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참깨의 단백질과 지방은 체내 에너지원으로 사용되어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는 체중 감소 중에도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며 다이어트 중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간 건강 보호. 참깨에 포함된 세사민과 리그난 성분은 간 건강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 성분은 간의 해독 작용을 돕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참깨는 간 기능을 향상시키고 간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트레스 완화 및 기분 개선. 참깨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트립토판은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전구체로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며 기분을 안정시키고 우울증을 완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참깨를 섭취하면 스트레스 수준을 낮추고 전반적인 정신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참깨는 그 작은 크기 속에 놀라운 건강 효능을 가득 담고 있는 식품입니다. 심혈관 건강, 뼈 건강, 항산화 효과, 소화기 건강 개선, 당뇨 예방, 피부와 머리카락 건강 증진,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면에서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참깨는 체중 관리와 스트레스 완화에도 유익하며 꾸준히 섭취할 경우 전체적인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참깨를 일상적인 식단에 포함시키면 많은 건강상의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삼. 참깨의 영양소와 화학적 구성. 참깨는 고대부터 인간의 식생활과 건강을 지탱해온 중요한 씨앗으로 그 가치와 영양학적 이점은 오늘날까지도 널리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 작은 씨앗은 겉보기와는 다르게 놀라울 정도로 다양한 영양소와 화학적 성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참깨는 단순히 요리의 풍미를 더하는 재료를 넘어 우리의 몸과 마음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슈퍼푸드입니다. 지금부터 참깨의 영양소와 화학적 구성, 그리고 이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건강상의 이점에 대해 더욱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참깨의 탄수화물 구성과 역할. 먼저 참깨에 포함된 탄수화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참깨 백 그램에는 약 이십삼 점 오 그램의 탄수화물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중 상당 부분은 식이섬유입니다. 참깨는 당분 함량이 낮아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으로 당뇨 환자에게도 적합한 선택입니다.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장내 환경 개선 효과는 변비 예방뿐 아니라 대장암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식사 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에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혈당 스파이크를 억제하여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도 기여합니다. 참깨의 식이섬유는 또한 심혈관 건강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며 동맥의 플라크 형성을 방지하여 동맥 경화를 예방합니다.
이와 같은 점에서 참깨는 현대인의 건강 유지에 있어 필수적인 식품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단백질의 구성과 효능. 참깨는 또한 양질의 식물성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백 그램의 참깨에는 약 십칠에서 십팔 점 오 그램의 단백질이 포함되어 있어 채식주의자나 비건 식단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참깨 단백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필수 아미노산의 함유입니다. 필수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합성할 수 없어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데 참깨는 이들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아미노산을 제공합니다. 메티오닌은 간의 해독작용을 돕고 체내 독소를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머리카락과 손톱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아미노산입니다. 트립토판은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전구체로 행복감과 평온함을 느끼게 하고 숙면을 유도합니다. 참깨를 꾸준히 섭취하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라이신은 참깨에는 상대적으로 적은 양의 라이신이 포함되어 있지만 다른 곡물이나 콩류와 함께 섭취하면 라이신 함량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참깨 단백질은 인체에 필요한 아미노산을 골고루 제공하며 특히 체내의 세포 성장과 회복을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지방 구성의 건강상 이점. 참깨는 고지방 식품으로 백 그램당 약 사십구 점 칠 그램의 지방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지방의 대부분이 불포화 지방산으로 구성되어 있어 건강에 매우 유익합니다. 불포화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체내에서 쉽게 산화되지 않아 안정적입니다. 참깨 지방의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올레산은 오메가나인 지방산으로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감소시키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증가시킵니다. 이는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리놀레산은 오메가식스 지방산으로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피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참깨 지방에는 세사민과 같은 리그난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발휘합니다. 이는 간 기능을 강화하고 체내 콜레스테롤 대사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참깨 지방의 또 다른 장점은 참기름으로 가공될 때 나타납니다. 참기름은 열에 강하고 산화 안정성이 높아 조리 과정에서도 영양소 손실이 적습니다. 이는 참기름이 전 세계적으로 건강한 요리 오일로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의 풍부함. 참깨는 비타민과 미네랄의 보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칼슘 함량이 높아 뼈 건강에 탁월합니다. 백 그램의 참깨에는 약 구백칠십오 밀리그램의 칼슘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우유보다도 높은 수치입니다.
칼슘은 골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그네슘도 약 삼백오십일 밀리그램 들어있어 근육과 신경 기능을 돕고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데 유익합니다. 철분 역시 참깨의 중요한 성분 중 하나입니다. 백 그램당 약 십사 점 오 밀리그램의 철분이 포함되어 있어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철분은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의 핵심 구성 요소로 신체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아연은 면역력을 강화하고 상처 치유를 돕는 역할을 하며 구리는 항산화 효과와 함께 효소 활성화에 기여합니다. 참깨에 포함된 비타민 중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합니다. 이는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참깨에는 비타민 B군 특히 니아신과 엽산이 풍부하여 에너지 대사와 혈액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성분과 화학적 특성. 참깨는 건강에 유익한 화학적 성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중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항산화 성분입니다. 참깨의 항산화제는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만성 염증과 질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세사민은 참깨에서 발견되는 리그난 화합물로 간 기능을 보호하고 체내 콜레스테롤 대사를 개선합니다. 또한 항염증 작용을 통해 관절염과 같은 염증성 질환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사몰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자유 라디칼을 제거하고 세포 노화를 방지합니다. 이는 참깨 오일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도 기여합니다. 이 외에도 참깨에는 식물 스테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식물 스테롤은 콜레스테롤 구조와 유사한 화합물로 체내에서 콜레스테롤의 흡수를 억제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참깨 섭취의 다양한 이점. 참깨를 꾸준히 섭취하면 얻을 수 있는 건강상의 이점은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심혈관 건강 개선, 뼈 강도 증가, 면역력 강화, 피부와 머리카락의 건강 유지, 소화기 기능 개선 등 다방면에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참깨는 천연 항염증제와 항산화제로 작용하여 만성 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참깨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볶은 참깨는 음식의 풍미를 더하고 참기름은 요리에 고소한 맛을 더하며 타히니는 중동 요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재료로 사용됩니다.
참깨 가루나 페이스트는 베이킹 재료로도 훌륭합니다. 결론적으로 참깨는 작은 크기 속에 건강을 위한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이를 통해 현대인의 다양한 건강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일상 식단에 포함시키기에 적합한 만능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 참깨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참깨는 그 자체로도 매우 영양가가 높고 건강에 이로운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지만 다른 음식들과 함께 섭취했을 때 더욱 효과적으로 건강을 개선하고 보강할 수 있습니다. 참깨와 함께 먹으면 보약처럼 몸에 좋은 효과를 주는 음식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러한 조합들은 서로의 영양소를 보완하며 몸의 여러 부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참깨와 꿀. 참깨와 꿀은 매우 잘 어울리는 조합입니다. 꿀은 항염증, 항균 효과가 뛰어난 자연의 식품으로 면역력을 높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꿀에 포함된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 성분이 참깨의 건강 효과를 더욱 높여줍니다. 참깨에 포함된 세사민과 세사몰 등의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꿀의 항균 효과와 함께 염증을 완화시켜줍니다. 이 조합은 특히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꿀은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상처 치유를 돕는데 참깨는 칼슘과 비타민 E가 풍부해 피부 재생을 촉진시킵니다. 이 두 가지는 함께 섭취할 경우 체내 염증을 줄이고 피부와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참깨와 꿀을 섞어서 아침에 드시는 습관을 들이면 하루를 시작하는 에너지를 공급하면서 피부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참깨와 시금치. 시금치는 칼슘, 철분, 비타민 A와 C가 풍부한 녹색 채소로 뼈 건강과 철분 흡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금치의 철분은 특히 빈혈 예방에 도움을 주며 칼슘은 뼈와 치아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참깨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시금치와 함께 섭취하면 뼈 건강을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참깨의 비타민 K는 시금치와 함께 섭취할 때 뼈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칼슘의 흡수를 돕습니다. 시금치와 참깨를 함께 볶거나 샐러드로 만들어 먹으면 칼슘과 철분을 함께 섭취하여 뼈를 강화하고 빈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참깨와 아몬드. 아몬드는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아몬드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주며 참깨와 함께 먹으면 서로 보완적인 효과를 가져옵니다. 참깨의 세사민과 리놀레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아몬드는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유리합니다. 두 식품 모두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다이어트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체중 관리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훌륭한 조합입니다. 아몬드와 참깨를 함께 믹서로 갈아서 스무디를 만들거나 견과류와 참깨를 섞어 간식으로 먹으면 맛있고 건강한 선택이 됩니다. 참깨와 배. 배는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촉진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배에 포함된 비타민씨는 피부를 밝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참깨의 비타민 E와 결합되면 피부 미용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배는 신체의 수분을 보충하는 데 뛰어나며 참깨의 항산화 성분이 결합하여 피부를 건강하고 젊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배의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고혈압 예방에도 유익합니다. 배를 얇게 썰어 참깨와 함께 샐러드로 즐기거나 배와 참깨를 갈아서 스무디로 만들어 마시면 피부와 소화에 유익한 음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참깨와 토마토. 토마토는 비타민 C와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라이코펜은 암 예방, 피부 노화 방지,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참깨는 세사민과 세사몰 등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토마토와 함께 먹으면 체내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또한 참깨의 불포화 지방산은 라이코펜과 같은 지용성 항산화 성분의 흡수를 도와 효능을 더욱 극대화합니다. 토마토를 참깨와 함께 샐러드로 섭취하거나 토마토 소스에 참깨를 추가하여 요리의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이 조합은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매우 유익합니다. 참깨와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뇌 건강을 보호하고 기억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참깨는 그 자체로 항산화제가 풍부하지만 블루베리와 결합하면 서로의 항산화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블루베리의 비타민 C와 참깨의 비타민 E가 합쳐져 피부 노화 방지와 세포 보호에 뛰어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블루베리와 참깨를 함께 스무디로 만들거나 샐러드에 참깨와 블루베리를 넣어 색다르고 건강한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참깨와 계란. 계란은 완전 단백질을 제공하는 식품으로 근육 형성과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참깨는 단백질 함량이 높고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 계란과 함께 섭취하면 서로 보완적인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또한 계란은 참깨와 함께 먹으면 에너지 대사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족시키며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특히 계란에 포함된 비타민 D는 참깨의 칼슘과 결합하여 뼈 건강을 더욱 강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계란 후라이에 참깨를 뿌리거나 계란 샐러드에 참깨를 추가해 영양가 높은 한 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참깨는 다른 음식들과 결합하여 다양한 건강 이점을 제공합니다. 각 음식과의 조화는 단지 맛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영양소를 보완하며 건강을 더욱 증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위에서 소개한 음식들처럼 참깨는 몸에 좋은 여러 영양소를 효율적으로 흡수하고 여러 건강 문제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참깨를 일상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얼마나 유익한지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